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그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하셨습니까? 서문강 목사 여러분에게 문안 드립니다. 오늘의 동영상은 영생이란 무엇인가 시리즈 제12강입니다. 오늘의 강론 제목은 영생 얻은 자의 영적 거처라고 정하였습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속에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우리가 거처라고 할 때 우리가 사는 집 또는 몸을 입고 있는 우리의 생명과 그 활동을 위하여 필요한 조건과 보호를 제공하는 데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은 자녀들의 거처에 대하여 많이 말합니다. 성경에서 사람의 거처를 가리키는 집이라는 단어가 무려 2000회나 나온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거처라는 단어는 약 50회 정도입니다. 사람이 몸을 입고 있기에 그 가정의 식구들이 거하는 주택 또는 거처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나 일반 상식에서도 집이라는 말이 그 주택과 그 주택에서 살고 있는 식구들을 전제하여 쓰이고 있습니다. 누가 우리 집에 오세요라고 할 때 우리 식구들이 거처로 삼고 있는 주택으로 오세요라는 말도 되지만 더 집중적으로는 우리 가정을 방문해 주세요라는 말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이 살지 않는 빈집은 사실 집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거처는 사람들이 살고 기거하면서 활동하는 보호 공간입니다. 주택은 그 가정의 식구들이 함께 공동으로 거하며 교제하며 쉬며 힘을 다시 얻어 활동하는 보호막입니다. 그래서 들새들과 산의 들짐승들도 자기들의 거처가 있습니다. 새들도 자기 둥주리에서 밤새 쉬고 아침에 거기서 힘있게 날아 나옵니다. 그렇게 낮에 활동하다가 날이 기울어 어두워지기 시작하면 그리로 들어갑니다. 사람들도 집에서 쉬고 자고 다시 아침에 깨어 일어나 하루를 시작하고 나가 일하고 활동하다 다시 밤에 자기 집으로 돌아옵니다. 우리의 지상 행로는 매일 우리의 집에서 나갔다 다시 그리로 돌아와 쉬고 먹고 자고 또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일하러 나감의 연속입니다. 그것이 모든 인생에 반복되는 지상 행로입니다. 그런 방식 속에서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인류의 역사가 이어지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동일한 지상 행로의 방식을 견지하면서도 어떤 이는 의인으로 또 다른 이는 악인으로 지칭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의인의 집과 악인의 장막에 대한 진술이 여럿 있습니다. 욥기 8장 22절 너를 미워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입을 것이라. 악인의 장막은 없어지니라. 잠언 12장 7절에 악인은 엎드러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여기 성경이 의인과 악인을 구분하는 방식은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성경에서 의인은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 얻은 자를 가리킵니다. 악인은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는 불신앙자들을 가리킵니다. 시편 1편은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 얻은 이들을 가리켜 복 있는 자라고 말합니다. 반면에 불신앙자들을 가리켜 악인이라고 칭합니다. 시편 1편 1절 이하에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하여간 성령께서는 성경 기자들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은 지상의 성도들의 영적 거처에 대하여 자주 언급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읽고 듣는 우리로 하여금 의인의 집과 악인의 집의 식구들이 그 내면의 중심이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를 늘 강조하십니다. 의인은 자기 집에 있거나 사회 관계 속에서 아니면 어떤 환경과 조건에 있을지라도 그 마음의 중심을 어디에 두어야 합니까? 다른 말로 하여 영생을 얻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로서 지상에 있는 동안 우리의 영적인 거처는 어디입니까? 이 질문에 대하여 우리 예수님은 아주 선명한 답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그렇습니다. 우리의 지상 행로 속에서 영적 거처는 우리 주님 자신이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성육신하시어 이 땅에 오신 것은 그 택한 백성들을 구속하시고 죄를 속하시고 영생 얻게 하려 하심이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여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영생 얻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영원한 거처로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러시기 위하여 주님께서는 영생 얻은 우리를 당신의 거처로 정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는 말이 단순하게 사람이 되셨다는 뜻만 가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이 되셔 구원의 주가 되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되신 본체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중보자 대속주로서 영원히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으셔 대언의 기도를 드리십니다. 그래서 우리 주 예수님을 가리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일컫는 것입니다. 그분은 어린 양으로서 당신의 피로 구속받아 영생 얻은 하나님의 아들 가운데 함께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에서 우리는 성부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와 그 앞에서 부복하여 성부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미하는 네 생물과 24장로들을 만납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5장 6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여기 네 생물들은 전체 피조물을 대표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천사들입니다. 그리고 24장로는 창세전에 성부께 택하심을 받아 어린 양의 피로서 죄 씻음 받고 영생 얻은 모든 자들을 대표하는 이들입니다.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그 감히 성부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 앞에서 섬기고 있는 네 생물들과 24장로들이 어떻게 그 성부의 영광의 빛에 소멸되지 않고 있을 수 있는가? 오직 한 대답만 있을 뿐입니다. 어린 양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 중에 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 6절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러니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피로 사셔 영생 얻게 하신 그들 백성들을 당신이 거하실 영원한 거처로 삼으신 모습을 띠고 계십니다. 정말 그 일은 놀랍고 놀라운 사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연합됨으로 예수님이 우리의 영원한 거처가 되셨습니다. 아울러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를 당신의 영원한 거처로 삼으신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21장이 말하듯이 우리의 영생의 극치는 하나님의 장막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 이하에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그런 극치를 내다보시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다시 강조하여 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창세전부터 성부 하나님과 함께 누리셨던 영광으로 복귀하신 후에도 우리의 영원한 보증자로 서 계시기 위하여 어린 양으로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의 영원한 거처가 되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의 성도들에게 그 비밀을 미리 알게 하셨습니다. 시편 90편 1절 이하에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시편은 모세의 시편입니다. 모세가 과거형으로 주는 영원히 우리의 거처가 되셨다 한 표현은 지나가 버린 과거의 일을 추억하고자 함이 아닙니다. 도리어 모세는 자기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영원한 내세 전부가 바로 주 하나님의 품 안에 있음을 광포한 것입니다. 시간 세계에서 사는 우리가 볼 때 지난 세월은 우리와 아무 관계가 없고 오직 현재와 오는 세월만 우리에게 의미 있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시간 세계와 영원을 주장하시는 하나님께는 우리의 모든 지난 날들도 마치 현재처럼 보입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자기의 태어난 날부터 이 시편을 쓸 때까지의 세월에 갇히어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창세 이후 대대로 하나님께서 그를 경외하는 이들의 거처가 되셨다고 하였습니다. 모세 이전에 태어나 살던 이들이나 모세 때의 백성들이나 그 외 모든 백성들 전체를 우리라는 인칭 대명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느 시대에 태어나 살든지 간에 누구든지 창조주시요 구원의 구주로서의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하여 동일선상에 있습니다.
시간적인 차이는 지상에는 우리에게는 크게 보이나 어느 시대의 성도들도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동등합니다. 어떤 이들이 그리스도의 재림의 약속이 더디다고 할 때 베드로 사도는 성령님께 이끌려 때에 관하여 의미심장하게 이렇게 진술하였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8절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지상에서나 하늘에서 우리의 거처는 오직 성삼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지상의 행로를 다 마치고 하나님 아버지 집에 갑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버지의 집의 개념을 지상에 있던 우리의 조건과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버지의 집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완전하게 본받아 성삼위 하나님의 충만을 기뻐하여 그를 영화롭게 하는 하늘에 예비된 처소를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지상에서나 하늘에서나 우리의 영원한 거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성삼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최후의 만찬 속에서 바로 그 요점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의 영원한 거처이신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배웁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 의의 열매를 맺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에베소서 1장 3절 이하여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리스도의 형상의 진수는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완전하게 순종하신 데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의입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주신 율법과 계명을 완전하게 순종하는 것을 의로 규정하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으로 잉태되셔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심으로 말미암아 아담의 원죄에서 자유로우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담의 자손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가리켜 마지막 아담이라고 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것은 아담이 하나님 앞에서 그의 모든 자손을 대표하여 하나님의 언약의 상대였듯이 그리스도께서 택한 백성들 전체를 대표하여 하나님의 언약의 상대로 서셨기 때문입니다. 아담이 본래 원의를 가진 자로 창조되었어도 하나님의 금령을 어김으로 죄를 짓고 죽게 되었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잉태되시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심으로 원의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여자에게서 나심으로 말미암아 자신을 율법을 지킬 의무 아래 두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죄를 한 번도 짓지 않으셨습니다. 그 말은 예수님께서 율법과 계명을 한 번도 어기신 적이 없었고 적극적으로 율법이 요구하는 의를 완전하게 이루셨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하심으로써 예수님께서는 완전하시고 충분하신 대속주, 흠없는 어린 양으로서의 자격을 완전하게 입증하신 것입니다. 아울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대속주로서 우리와 신비롭게 연합하심과 동시에 우리가 영원히 본받을 모델이 되신 셈입니다. 율법이 요구하는 의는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기 이웃을 자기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2장 28절 이하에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흠없는 어린 양으로서 백성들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죽으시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을 믿는 자는 값없이 은혜로 죄 용서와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입니다. 그렇게 영생 얻은 우리 성도들은 즉시로 아버지께 순종하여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아가는 자의 행로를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상에 사는 삶의 진정한 가치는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과 말씀과 계명을 지키는 데 있습니다. 거듭 강조한 바 있지만 그렇게 하는 것은 우리의 영생을 더 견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영생의 본질을 발휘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 얻은 자들의 지상행로의 요지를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8절 이하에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계명을 온전하게 지키며 우리의 이웃을 우리 자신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요한복음 14장에서 16장에 이르는 대목 속에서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석 강론을 듣습니다. 우리는 그 강론 속에서 그리스도를 거처로 삼는 우리에게 부어지는 은혜의 통로가 무엇인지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영생 얻은 이들에게 보혜사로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거처로 삼는 지상의 성도들이 먹고 마실 신령한 양식과 음료도 그분 자신입니다.
요한복음 6장 54절 이하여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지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들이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정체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우리 안에 적용하시며 역사하시는 분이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최후의 만찬석에서의 마지막 강화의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그렇게 자주 언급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님과 말씀과 계명과 기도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3절 이하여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는 영원한 거처요, 영원한 본이시요, 성령님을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여 우리에게 보내신 장본인이십니다. 오, 우리의 영원한 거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 속에 우리의 영원한 안식과 만족과 행복이 충만하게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옥중에서 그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빌립보서 1장 20절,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사도 바울은 자기 서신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을 41회, 주 안에서라는 말은 33회, 예수 안에서라는 말은 34회나 썼습니다. 거기다가 예수님을 3인칭으로 하여 그 안에서라 한 경우는 12회, 그로 인하여 또는 그로 말미암아까지 합하면 그 수가 더 많아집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우리 주님 안에 자기의 존재와 자기의 인격 활동 전부, 자기의 마음의 생각과 행동 전체를 놓고 보았습니다.
사도 바울만 아니라 구약의 모세와 선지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윗은 죄로 인하여 본질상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자기 백성을 용서하시고 구원하시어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전체가 다 그리스도와 그 속량 안에 있음을 알았습니다. 시편 130편 3절 이하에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우리가 이 세상에 있을 때나 영원한 내세에서나 우리의 거처는 오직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속량하시어 아들로 받아주셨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보혜사로 계시면서 우리 주 예수님의 그 속량의 효력을 끼치시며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하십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우리 다시 만나 뵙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시 만나게 하실 임마누엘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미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